짜란! 오늘은 자동차 전문가 너프 빌런님과 함께하는
<laughs> 차랑 권총으로 경쟁전 삼 위까지 올라갔었던 핵쟁이 제외하면 일 등이었던 김블루입니다. 게임 플레이 삼십 분 중에 이십 분을 차에서만 움직이는 <laughs>
<laughs> 그런 전문가와 함께하는 티어표 한번 해볼까 싶은데요. B. 전투력 측정기.
측정기냐고.
C는 뭘로 할까? 에이씨 여덟. <laughs> 안 되겠죠? D 쓰레기. <laughs> 뒤짐 어떻냐고요?
<laughs>
좋은데요, 뒤짐?
뒤지면 <laughs> 나는 다시아 하면 생각나는 게 중국 따거 형님들이 해적질로 되게 많이 쓰는 차로 인식되잖아요.
<laughs>
근데 나는 필러가 얇아서 잘 맞다 보니까는 싫어하거든.
이게 창문이 넓어요 또.
내 입장에서는 그게 참 위험하다 생각하는데 신기하게 이 세 명이 쏘는 거다 보니까 화력이 좋아서 생각보다 되게 잘 통하더라고. 그분들 감수성을 생각하면은 A 정도는
<laughs> 바로 물음표 올라왔는데요.
<laughs>
전문가 하야하라. B플 드리고 싶습니다.
내가 좀 후하게 준 것 같긴 해.
너무 후회, 너무 후회. 스쿠터도 B 들어가겠어 이러다가 이토바이 가겠습니다.
솔로에서는 확실하게 빠르게 목표 지점으로 돌파하기에는 되게 좋다고 생각하는 편이거든. 근데 스쿼드나 듀오에서는 좀 사용하기 애매하다고 생각해. 왜냐하면은 솔로랑 다르게 여러 명이 동시에 쏘면은 맞을 확률이 엄청 늘어나기 때문에.
비 내리는 날에 오토바이 타다 생각하면 돼요. 총알 비 마시면서 가는 거야. <laughs> 이거 가지고 영상 찍으면 뭔가 잘 됨.
그리고 이제 지금은 없어졌지만 예전에 저걸로 연료통으로 많이 날렸던 친구기도 하고 또.
그쵸 그쵸. 사실 이제 재료에 가깝다. <laughs>
그대로 들어왔다. 예!
미원 미원 샌드백으로 하겠습니다. 낭만시대 입에 새로 나온 건데 이토바이보다 낫습니다.
아하.
얘는 그래도 뭐 천장이 있거든요.
<laughs> 와, 야, 요 앞에 짱 길어.
짜란. 와, 와, 창문 짱 커.
앞대가리가 좀 더 길다 보니까 한 번씩 언덕에 올라와 있는 턱 같은 거를 못 올라가고 걸리더라고.
대신 멋있습니다. 낭만 있고 총알 바람나기 좋고. <laughs> 더트바이크 이토바이보다 떨어지죠.
일 인승이다 보니까 뒤에 한 명 못 태워.
얘 장점은 마리오처럼 손 드는 거, 유후 하는 거밖에 없어요. <laughs>
<laughs> 묘기가 가능하다.
쓸모없고요. 유에이지 어디 갈까요?
나는 저거 A 정도 줘야 한다고 생각해. 왜냐하면은 천막 유에이지 기준으로 천막이 방탄이 돼가지고 후면에서 사람이 쐈었을 때 몸을 많이 보호해주는 특성이 있거든요.
정말 놀랍게도 천이 방탄이 돼요.
그래서 권총 빌런의 이 초창기 국밥이 되어준 친구였고.
얘가 이제 람보르기니 우루스로 가기 전에 진화하기 전에 단대기. 그리고 얘 자체로도 듬직함도 있고 다시아보다 뭔가 조금 덜 맞는 느낌도 있어요. 그래서 A 주겠습니다. 우루스는 아 에스에스에스에스라는데 맞습니다.
맞습니다, 맞습니다. 이게 뭐 말해서 뭐합니까? 고트 중에 고트 스킨이거든요.
그냥 안 맞아요. 나도 써요 이거는. 그리고 멋있어.
이게 돈 값어치를 한다.
기본 내부 시트가 검은색이라서 검은색으로 코디하면 진짜 아예 안 보이거든. 안에 그냥 검해가지고 안에 뭔지 모르잖아.
암흑 빌런. 건빛이 아예 안 보이거든요, 진짜.
<laughs>
쿠페 A로 가야죠.
오버워치에 비유하자면 유에이지가 로드호그, 라인하르트 같은 탱커 포지션이라면은 쿠페는 겐지, 트레이서 같은 기동성 딜러 포지션이다.
맞지 맞지. 짱 빠르거든요.
네 발 달린 차 기준에서 쿠페가 두 번째로 빨라요. 두 번째로. 하지만 단점도 있는데 내구도가 너무 종이장처럼 갈려나간다는 게 약간 좀 단점이다.
트레이서네. 그 다음에 람보르기니 쿤타치. 쿤타치는 S 줘야죠 그래도.
제가 최고로 좋아하는 배그 차량 스킨인데 최고 장점이 몸체가 없다 보니까 권총을 좀 더 아래까지 조준해서 사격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거든요.
아, 하긴 하긴.
일로 와! 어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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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팀도 죽여버렸네.
으야, 나 역시 권총 빌런.
거기다 이제 블랙 도색으로 가능하고 실내 시트가 전부 검은색이라서 차가 다가오더라도 맞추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.
보면은 건빛이 안 보이죠, 검해가지고. 이게 이렇게 가까이니까 보이지 좀만 멀잖아요?
<laughs>
안 보임.
아, 단점이.
맞죠 맞죠?
그건 제가 이제 백이십만 원 들여서 샀다는 단점이고요.
<laughs> 돈을 갖다 버렸다.
<laughs>
다음에 마피아 우아즈죠?
아, 저는 D 주고 싶습니다. D.
아니, 이토바이보다 나을 거 아니에요.
아, 맞긴 한데 저는 그래도 D요. 왜냐하면은 일단 저 멋진 천막이 총알을 뚫고 다 맞아요. 안에 있는 사람들이.
<laughs>
지금 사진에서도 보다시피 여기가 타이어다 하면서 약간 흰색으로 띠가 둘러져 있어요. 싸가지가 없어 저거. 차 바퀴 잘 터지게 돼 있어. 제일 싫어하는 이유가 스쿼드라면은 팀원들이 나 몰래 유에이지에서 마피아유저 스킨을 바꿔버려요. 그래서 전 D 주고 싶습니다.
그렇게 얘기하니까 인정하겠습니다. 맥라렌 지티 슈퍼카의 조상님, 얘 먼저 나왔죠 아마?
그 친구는 좀 의미가 있는 게 첫 번째 영상 올라갔던 게 맥라렌 영상이거든 또. 그래서 좀 그런 거 감안하면은 S 줘도 나쁘지 않다.
그걸 왜 감안하는데요? 능력을 봐야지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쿤타치 하피냐라고 하면 전 same same이라고 봅니다.
그럼에도 뒤가 아예 안 보이는 쿤타치랑 비비기에는 맥라렌 지티가 좀 잘 보이기 때문에
뒷창문이 없어서 쿤타치가 또 사기인 건 어느 정도 있어서.
음. <laughs> 은근히 빠르거든요.
미니버스.
빠른데도 불구하고 오르막길에서 극복력이 조금 저조하기 때문에 저는 C 정도면은 괜찮지 않나 싶습니다.
미니버스는 나쁘지 않은 게 라인하르트의 영역을 차지합니다. 이 친구 그냥 앞에 방벽으로다가 C플은 줄 수 있다.
<laughs>
방탄 우아즈 개사기죠. 여기라 봅니다.
총알이 막히게끔 창살이 존재를 하거든요. 일반 유에이지보다는 안전하지만 차 내부에서 사격이 안 되기 때문에 견제가 안 된다. 그런 단점이 있지만
방탄 우아즈는 있으면은 무조건 필수.
두카티 컨버트 one tool?
쓰레기죠. 얘 타고 돌아다니잖아요. 두 번째 좌석에 있는 친구는 죽어요. 버기 뒷자리랑 다를 게 없다.
<laughs>
버기는 무난이라고 봅니다. 이 번 좌석만 아니면 일 번 좌석 기준으로.
B가 맞는 게 선천적으로 몸이 전부 다 드러나 있다 보니까 막기가 너무 좋다.
싸움용으로 쓰지 말고 빠르게 돌파하는 용도로. 예를 들면 뭐 산이나 울퉁불퉁한 지형에 버기만큼 잘 가는 친구 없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장점이 있어요. 싫어하는 친구를 이 번 좌석에 태우면은 싫어하는 친구를 없애버릴 수 있어요.
<laughs>
자기 인생을.
아, 스쿠터는 두카티보다 더 뒤에 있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. 저 친구가 능선을 못 올라가요. <laughs>
마피아 우아즈보단 안 좋은 것 같기도 하고.
아, 그것도 인정합니다. 확실히 솔로에서 저거 한 번씩 타고 다니는 친구들이 있거든요. 귀여워서 그냥 보내줄 때가 한 번씩 있어요.
맞아요. 이거 타면 좀 귀여우니까. 스쿠터 타고 나는 베리입니다 초록색 옷 입고 있는 친구 있잖아요. 나 진짜 보내줘요.
애스턴 마틴 에스유브이. 저 친구는 뭐 그냥 맥라렌 뒤에 딱 있으면 될 것 같은데요. 맥라렌.
예? 무슨 소리, 에마 개사기예요.
아, 그런가요? 에마 에스유브이가 근데 또 단점이 있는 게 저 친구는 썬루프가 있어서 능선 위에서 보면은 안에 있는 사람이 보여요.
아, 머리가 맞는다. 하지만 우루스에 비해서 더 안 맞는다. 특히 뒷방에서 총알이 그냥 보고 쏴도 안 맞아요. 그래서 배그 프로분들이 다 에마만 쓰잖아요. 방탄 우아즈보다 위라 봐요, 전. 에마 스포츠카.
저는 맥라렌 뒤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은 권총 쓰는 제 입장에서 저게 앞이 완전 툭 튀어나와 있으니까 그냥 일반 쿠페로도 맞출 수 있는 각이 안 맞아 아예.
저는 에마 많이 쓰거든요. 그냥 뚜껑이 열려서 기분이 좋아서 많이 타요. 근데 잘 안 열고 다님.
<laughs> 많이 맞거든.
<laughs> 자전거는 <laughs> 근데 자전거 은근 고트예요.
<laughs> 자, 이거 말해야 합니까?
<laughs> 저는 자전거 개사기로 가야 된다 생각합니다. 메리엄님 때문이에요.
<laughs> 이상한데 다 올라가.
해제고 점프로 올라가서 인벤토리를 열고 자전거를 우클릭으로
이 자전거가 말도 안 되는데 성을 닫게 해줘요. 사다리예요, 사다리.
이름을 자전거 말고 사다리로 바꿔 하는 거 아닙니까?
누르자마자 점프를 하면 자전거를 어깨로 올라가서 천장 존버를 할 수 있습니다.
이동수단으로 쓰기보다는 이동형 사다리로 써야 된다. 푸드트럭.
푸드트럭에 대한 정보를 알고 계십니까? 저 친구 비알디엠이랑 체력이 똑같습니다.
예? 진짜예요?
푸드트럭이 이천오백이고 비알디엠도 이천오백입니다.
푸드트럭이 제 체력이 더 높은 게 이번 업데이트 비알디엠이 내구도가 떨어지거든요. 그러면은 비알디엠보다 센 거예요, 지금 푸드트럭은.
B 정도는 줘도 괜찮지 않을까?
거기보다 낫다. 애가 빠르기도 하고. 필라차 개사기.
쿠페가 최대 속도가 백오십 킬로미터거든요. 필라차 이 미친 차 백팔십 킬로미터 나옵니다.
나 처음에 나왔을 때 버그인 줄 알았어. 잘못 만든 건 줄 알았어. 너무 빠르고 코너링 너무 좋고 접지력 좋고 다 좋았어. 얘 지금도 좋아해. 요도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돈을 안 주고 돈만큼의 매력을 내는 차라니. 비알디엠은 개사기인데요. 근데 솔로 듀오부터는 좀 잘 터져요.
심지어 옛날에는 대형수단이 진짜 총 말고는 없었거든. 이제는 링스에다가 판처에다가 대형수단이 많다 보니까 샌드백이 되는 느낌이 없지 않아 있어가지고.
판처가 너무 커. 너무 쉽게 구할 수 있고 너무 세니까 너무 좋은데 단점도 확실한, 하지만 있으면 든든한 스쿼드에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도 이건 에스엔 들어가야 되지 않나. 꼬다리로 비알디엠 엉덩이 찌르잖아요. 비알디엠 뒤집어버림. 딱지치기 그대로 공유되는 거예요. <laughs> 그리고 삼토바이.
<laughs> 전 저 친구 타서 좋았던 기억이 한 번도 없는데요.
얘는 없어지기 잘했죠. 그리고 또 막상 없으니까 마음이 아픈. 저 친구 때문에 재밌는 버그 많았거든요. 오만대 다 껴가지고 우두다다다다 터져버리고.
심지어 저게 오른쪽으로 커브가 잘 안 돼. 운전 조작감이 너무 별로였어.
저는 삼토바이 없앤 거 좀 아쉽긴 합니다. 배그만의 매력이었다고 생각해요. 이렇게 딱 마무리가 됐네요. 자, 그러면은 얼마나 개사기인지 배그로 들어가서 S 친구만 한번 써보는 걸로.
어허, 나이스.
개꿀. S급 차 획득.
헤헤헤. 어, 봤다. 우리 봤다.
봤어?
아, 봤어, 봤어. 밀집, 밀집, 여기, 여기.
봤네?
오우. 기다려나?
나이스.
어, 잠깐만, 뭐 터뜨린다, 밖에. 어, 필라 유에이지 밖에 터뜨렸다.
에헤이.
오.
넌
죽이러 갈까? 아, 나무에 있구나. 바로 앞에 나무.
친구 어딨어?
근처에 있을 텐데. 어, 뒤다, 뒤다. 증, 어, 아니, 딴 팀이다, 딴 팀이다, 저거. <laughs>
나이스. 보이죠? 방탄차 개사기.
야, 야, 원이 이게 돌산으로 잡냐? 앞에 있다? 저기 돌, 이번 핑 쪽에?
<laughs> 어디? 아, 오케이 오케이. 쟤는 좀 그러니까
어, 여기 차 박혀있다? 왼쪽에?
이런 좀 덜 차이지 않을까?
어, 어, 있다, 앞에. 바로 앞에 있다.
어, 으!
어, 폭도, 야, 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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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폭. 미친. 에, 앞에, 앞에 뛰었다, 얘.
핑 맞으면 돼.
맞았을 텐데. 나이스.
이게 삼 분인데 그냥.
어, 있다, 앞에. 뒤로 왔어, 뒤로 왔어.
어, 붙었다. 나 잠시만.
올라올래? 어이구.
어우, 오케이 오케이. 올라갈게. 들고 그냥 업으면 될 것 같은데? 어, 걸려.
이쪽까지 좀만 내려가 볼래? 오씨, 잠깐만. 오. 오, 오.
쟤 다른 애가 쏴준다. 소리 내지 말아봐. 나이스.
우리 집에 하나 더 붙는다? 갈색.
죽일 수 있으면 죽여도 돼 이제. 밑에 몇 명이야?
둘인 것 같은데? 소리 제대로 안 들려.
하나 기절?
어? 정리.
일 층, 이 층 그럼 클리어하자.
옆집이야, 옆집.
아, 옆집이요? 와, 근데 가야 하는데.
응, 우리 차 있어. 우리 차 있는 데까지 있다. 집 일 층. 잡았어.
나이스.
아, 근데 이 차 터지네. 뒤에 다시 가줘야 될 것 같기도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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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쩔 수 없어. 가야 해, 그냥.
제일 가까운 데로 갈게, 일단.
갈 수 있으면은, 아유, 안 되겠다.
여기.
끝, 끝.
여기 먹고. 여기 일단 안전. 와, 이걸로 버텼어?
나이스, 나이스.
산 위에 있는 애들 좀 신경 써야 되고.
연막 좀 필게.
아.
아, 핑 찍어줄게. 이쪽에도 있다. 이번 핑 쪽에도. 어, 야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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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파, 아파, 아파. 어, 앞에 있다, 앞에 있다. 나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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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무.
어씨, 나, 나 봤다.
됐다, 됐다.
걔 잡았어.
나이스. 그 아래 차 있어, 여기.
살아있는 건가? 확인해봐야 될 듯?
일단 연기는 안 나. 와우, 와, 앞에 있네.
잠시만.
나이스. 되려나?
되지? 이십 초 남았어. 왼쪽에 정리하고 위에가 뛰어내릴 거고, 뛰어내리기 전에 우리가 여기까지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기도.
응, 응.
아, 근데 바퀴가 하나 없다.
아, 이거 타긴 해야 해.
가봐. 그냥 가야 돼. 애들 무시하고.
오.
여기 먹어야 돼. 살짝 한 칸 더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가보자, 가보자. 오, 야. 으, 으.
음, 음. 괜찮아, 괜찮아.
뭐 하나 낄게.
어, 안 보여.
나이스. 어디 기절이야? 돌 기절이야?
여기 고기 기절.
어, 미친. 여기? 끝. 쟨 죽었다.
흘리려나 보다.
내 쪽에서 안 보여.
엉덩이 잡았다, 이 자식.
나이스.
여기, 그럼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아, 나 이거 총알 없다, 이제.
멀리 멀리 큰 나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.
앞으로 좀 갈게.
어, 여기 보인다. 안 보여 여기. 끝. 라스트 하나다.
오케이. 그러면 보급 보급.
어, 보고 확인.
총알이 없어. 나!
<laughs> 엔지스 두 명인데 어떻게 버틸 건데?
아. 와, 근데 이번 게임 너무 힘들다.
<laughs>
이거 어떻게 먹었지?
우리 이거 끝까지 써서 그래.
그거 우리 거 아님 남의 거임.
어, 그래. 아, 착각했네. 어, 어, 그러네.
<laughs>
아니야, 그래도 S급 필라 유에이지를 끝까지 거의 썼잖아.
아, 그치? 이거네, 이거네. 그래서 권빌씨의 일 픽 개 사기 차는 뭔가요?
일단 아무리 봐도 쿤타치가 사기인 것 같습니다.
피닉스 엠포 욕을 먹기에 또 이제 피닉스 엠포만큼 욕 많이 먹은 엠포가 없어요. 진짜예요. <laughs> 또 이제 배그의 역사를 설명하자면 세 줄 요약. 피닉스 엠포란 성장 스킨이 나왔다. 그리고 엠포가 너프됐습니다. 난 이제 폭발 이후 죽음의 신이 되었다.
와, 와.